되셨나요? 민족 자치 독립 정신을 주창한 캐나다 선교사들이 함경도 쪽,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이 함경도 라인, 함경도, 북간도, 연해주가 여기가 캐나다 선교사들의 그 관할 구역이었어요. 캐나다 선교사들은 아주 그 미국 선교사들하고 달랐습니다. 일단은 이 미국은 미일 동맹 때문에 이 정부의 방침을 따를 수밖에 없었고, 그걸 정부의 방침을 안 따르려고 했던 사람들이 허버트, 미국 선교사 중에 허버트 선교사, 스크랜튼 선교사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막 충돌을 일으킨 거예요. 충돌. 그래서 이제 막 더러는 쫓겨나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거고요. 근데 캐나다 선교사들은 이제 그런 게 없이 우리 민족을 정말 많이 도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도왔고, 그게 뭐 캐나다 선교사뿐만 아니라 캐나다인들이 근본적으로 지금도 그렇지만 캐나다는 미국 같은 그런 자본주의 국가라기보다는 사회주의가 절반 이상 되는 국가예요. 제가 이제 캐나다 영주권을 가지고 캐나다를 왕복하기 때문에 아는데, 캐나다는 약자들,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가 엄청나게, 그러니까 부자들에게 세금 많이 걷어서 그 약자들에게 다 나눠주는 절반은 사회주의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막내딸을 캐나다에서 낳는 바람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한 달에 그러니까 애 뭐 흔히 우유값이라고 양육비, 국가에서 양육비를 거의 한 1,000불씩 받았어요. 매달, 매달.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한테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된 거죠. 지금 우리나라는 뭐 지금 뭐 정부에서 아이 뭐 셋을 낳아도 뭐 한 뭐 얼마나 주나요? 그거 준다고 또 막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라고 막 이렇게 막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높고, 그런데 캐나다 같은 나라는 호주도 뭐 비슷하지만 뭐 이 사회복지, 가난한 자들, 약자들에 대한 정책이 엄청나게 잘 돼 있는 그런 나라의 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이 달랐던 겁니다. 미국 사람들하고.
뭐 예를 들면 이승만 박사가 정읍에서 정읍 발언을 하죠. 단독 정부를 세우겠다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아니라 그 당시 트루만 대통령한테 가서 그걸 허락을 받기 위해서 미국에 건너가서 미국은 일본 대신 우리를 분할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은 이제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5년 이내, 5년 동안만 분할을 하고 5년 후에는 통일정부를 만들어주겠다 이랬는데 이제 동아일보에서 그것을 왜곡 보도하죠. 사실은 미국은 40년 동안 이 신탁 통치를 주장했고 소련이 40년 말도 안 된다 해서 5년으로 줄였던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발표되기도 전에 동아일보에서 소련은, 그러니까 미국은 즉각 독립을 주장하는데 소련이 신탁 통치를 주장한다고 아니면 뒤집어서 거꾸로 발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동아일보 사주, 김성수 이런 분들이 다 친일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해방된 이후에 독립운동 세력으로부터 자기들이 입지가 좁아진 상태에서 이 친일 정부가 들어서기를 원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승만 박사하고 같이 이제 한 배를 타죠. 한 배를 타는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단독 정부를 세우기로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건 너무 좋은 거죠. 5년 신탁 통치 후에 이제 다시 이걸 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단독 정부가 세워지면 이것은 거의 영구적으로 분단될 수 있는 아주 묘수니까 미국이 반대할 리가 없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그걸 진행하기 위해서 유엔에서 한국위원회라는 것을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8개 나라의 대표가 와서 이 단독 정부를 세우자고 하는데 이게 진짜 남쪽 사람들 전체의 의견인지 아니면 이승만 박사 혼자 개인의 의견인지 이것을 알아보려고 이제 8개 나라 뭐 많습니다. 시리아, 뭐 에콰도르, 뭐 프랑스, 호주, 캐나다 뭐 이렇게 해서 8개 나라, 필리핀 8개 나라 대표가 와서 그걸 조사를 하는데 인도 대표 메논 박사가 위원장이었어요. 근데 원래는 메논 박사는 그 분할, 단독 정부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었는데 그게 처음에 4대4로 딱 맞섰거든요.
미국하고 친한 미국 친미적인 그런 국가에서는 이제 단독 정부 세우는 걸 찬성하고, 그걸 반대했던 데가 이제 처음에 인도하고 그 캐나다, 호주, 또 어디에 시리아 이런 데가 반대를 처음에 했었어요. 그래서 4대4로 딱 맞섰는데, 여러분 들어서 아시는지 모르지만 뭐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 것입니다. 시인 모윤숙 씨, 그 당시 낭랑클럽의 회장이었던 모윤숙 시인이, 이 사람 다 친일 시인이었어요. 전쟁 일제 말기에 다 친일 문학 하던 사람들인데, 이 모윤숙 씨가 이 메논 박사를 회유합니다. 뭐 미인계를 썼든지 어떻게 해서 회유를 해서 결국은 이게 통과되도록 만들어요. 그게 우리나라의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 분단의 역사로. 근데 그때 그 상황 속에서 캐나다 대표였던 조지 패터슨이라는 캐나다 대표가 끝까지 반대를 했거든요. 말도 안 된다. 어떻게 한 민족을 반토막을 내서 단독 정부를 세운다면 이건 내전이 일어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다. 이것은 어떻게 한 민족을 반토막을 내서 단독 정부를 세우냐. 이것은 내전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 아니냐 하면서 캐나다 대표 조지 패터슨이 끝까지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제 다수결로 단독 정부안이 통과가 되고 우리나라가 먼저 단독 정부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지나온 역사입니다. 그런데 캐나다, 그러니까 제가 캐나다 이야기하다 거기까지 갔네요. 캐나다 사람들은 요소요소에서 지난번 평창 올림픽에서 그 아이스하키 팀 그 코치도 캐나다 여자였잖아요. 요소요소에서 캐나다 여자들이 우리를 하나로 만드는 그런 캐나다 사람들 그 역할이 있었다는 거죠. 미국이라는 사회를 끌고 가는 주류와 비주류 유대인 세력, 이거 뭐 지난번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은 세계 최강의 나라지만 미국의 모든 요소 요소를 다 장악하고 있는 것은 유대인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의 유대인을 이해하려면 유대인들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AD 70년에 그 성전이 무너지고 유대인들이 이제 나라를 잃고 전 세계에 다 흩어지잖아요. 나라 없는 민족으로 살다가 한 2000년 만에 1948년 5월 10일 날 나라를 찾습니다. 이게 기적이죠, 기적. 완전히 나라 없이 뿔뿔이 흩어지던 이 조그만 유태인이라고 해봐야 지금 전 세계 1,500만 채 될까 말까예요. 그 중에 한 700만이 미국에 살고 있고 한 600만이 지금 이스라엘에 살고 있고 나머지 이제 흩어져 있는 게 유태인인데, 요 조그만 소수민족이 지금 노벨상의 거의 한 3분의 1을 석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미국의 모든 정치, 경제, 문화, 뭐 심지어는 헐리우드, 무슨 뭐 여러분들 제가 뭐 나중에 기회 되면 그 유태인 중에서 <laughs> 유태인 기업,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스타벅스니 뭐 심지어는 던킨 도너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유명 브랜드는 다 유태인 거예요. 미국 제품 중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그걸 쥐고 흔드는데 그 유태인 중에 세속적 유태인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의 그 영향력이 막강하죠. 금융계를 다 쥐고 있고 그런 그들이 역대 미국 대통령을 다 쥐고 흔들고 네오콘들을 쥐고 흔들고, 그러니까 금융, 뭐 국방, 뭐 많은 그런 기업들을 이제 뒤에서 조정하고 있는데, 지난번 그 트럼프는 좀 그렇다 보니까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그 유태인 그룹에게 잘 보이지 않고 대통령이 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그 유태인의 그 영향력 안에 있게 되는데 트럼프만 그 예외였던 거죠. 트럼프는 그들에게 전혀 굽히지 않고 오히려 맞서, 그러니까 미국의 주류 언론들, 우리나라의 뭐 조중동도 어떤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지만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스, ABC, NBC 그런 방송국들 다 유대 자본들이거든요. 이들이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데 그들과 맞서 싸웠잖아요. 트럼프가 계속 언론과. 근데 트럼프가 그렇게 싸울 수 있었던 이유는 트럼프 자신이 정치라는 건 돈인데 트럼프가 자기가 돈이 많으니까 유대 자금을 도움을 받지 않아도 자기가 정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건 자신감이 있었던 그 한 부분이 있고, 또 트럼프가 갖고 있는 독특한 미국의 그 바이블 벨트라고 해서 굉장히 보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그런 기독교 신앙을 가진 그런 남부지방, 남침례교 이런 교단들, 이런 들하고 깊이 연결돼 있을 뿐 아니라 트럼프는 또 그 이스라엘에 있는 굉장히 보수적인 종교적 유대인들이 있어요. 종교적 유대인들. 이들하고 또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교적 유대인들이 그렇게 원하는 건 뭔가 하면 자기들이 2000년 전에 예루살렘을 빼앗겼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나라를 빼앗겼고, 근데 그 나라를 1948년 5월 10일 날 찾았단 말이죠. 근데 지난번 기억나세요? 2018년도 5월 10일 날 똑같은 날에 그 나라를 찾았던 5월 10일 날 어떤 일을 트럼프가 벌이냐면 텔아비브에 있던 미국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확 옮겨버리죠. 이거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예루살렘이 지금 그 모슬렘하고 그런 하고 분쟁 지역으로 딱 서로 땅 따먹기처럼 나눠져 있는데 이 모슬렘들의 반발 때문에 역대 어느 대통령도, 그러니까 유태인들 대통령 선거하기 전에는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그러니까 대사관을 옮기겠다. 대사관이 예루살렘에 들어선다는 것은 미국 정부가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것을 모슬렘의 반대 때문에 못 해왔거든요. 근데 역대 모든 대통령 후보가 유태인들의 눈치를 보기 때문에 그것을 약속했다가 지키지 못했어요. 아무도 못 지켰어요.
어디 북이 격상으로 올라갔다?
언제?
오늘.
그런데 트럼프가 5월 10일 날 그것을 단행을 한 거죠. 단행을 했고 또 저기 골란고원도 또 이제 이스라엘 거라고, 하여튼 그건 뭐 복잡한 문제인데 그만큼 트럼프는 이제 종교적 유대인들하고 깊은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상태에서 이번 선거가 치루어졌고요. 이것도 이제 긴 이야기입니다. 역사를 좀 이해하시려면 세계 역사의 흐름은 유태인들과 유태 자본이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우리가 지켜보아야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가 그걸 보셔야 돼요. 뭐 멀리 옛날 이집트 출애굽기 하던 이집트까지 갈 필요도 없고 한 1549년도 1490 그 무렵에 스페인이 이제 무적 함대를 자랑하면서 지중해 연안의 최강국이었을 당시에 스페인, 그 당시에 이사벨라 여왕이 등극하면서 그 스페인이 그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을 때는 스페인 안에 유태인들이 제일 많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경제활동을 해가지고 엄청난 부를 쌓았거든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뱅크, 은행이죠. 방크라는 게 스페인에서 처음 생겨났거든요. 그게 유태인들이 만든 거거든요. 돈 빌려주고 돈 빌려주는 곳. 우리 이제 뭐 그 셰익스피어의 그 베니스의 상인에 나오는 그런 것처럼 돈 빌려주는 곳이죠. 근데 그 이사벨라 여왕이 등장하면서 유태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유태인들의 힘이 막강해지니까 이제 그걸 쫓아내려고 그들의 재산을, 그들을 캐톨릭으로 개종시키려고 해요. 강제 개종. 개종을 하든지 아니면 재산을 다 뺏기고 쫓겨나든지 둘 중에 하나. 아니면 뭐 목이 잘리든지. 그래서 스페인에 있던 유태인들이 다 쫓겨나서, 그래서 스페인에서 쫓겨난 유태인을 스파라딤이라고 불러요. 스파라딤. 지금 유태인의 제일 큰 두 가지 부류가 스파라딤하고 독일계에 있는 아스케나지 이 두 부류인데, 스페인에서 쫓겨난 이 유태인들이 북아프리카를 건너서 오스만 터키로 처음에 가니까 오스만 터키가 또 완전히 이제 세계 역사의 이제 중심으로 올라섰다가 거기서 또 쫓겨나서 화란, 네덜란드로 가니까 네덜란드가 올라가죠. 거기서 쫓겨난, 거기서 또 이제 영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대영제국으로 올라가죠. 2차 대전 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뭐 아인슈타인을 비롯해서 엄청난 유태인들이 이 핍박을 피해가지고 또 미국으로 건너가잖아요. 그럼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최강국이 되는 거예요. 이 세계 역사가 이렇게 유태인의 움직임에 의해서 지금 그게 변천해 왔는데, 이 트럼프와 바이든 이 싸움에 의해서 저는 이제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제 또 유태인이 또 한 번 언제까지나 지금은 미국이 유태인들이 세력이 제일 센 나라지만, 미국이 이제 세계 역사 모든 제국의 역사 그렇지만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데, 미국이 몰락할 때쯤 되면 미국에서 유태인들이 또 다 쫓겨날 거예요. 또 다른 곳을 향해서. 그럴 날이 올 것이다. 그런 것을 위해서 지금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종교 활동의 실태, 그거는 우리는 지금 감춰져 있으니까 모르죠. 지하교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추정만 할 뿐이고요. 지하교회 반드시 있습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일제시대에 통과하면서 북한 땅이 소위 평양에서 대부흥이 일어나서 기독교가 엄청나게 일어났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인물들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평양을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선교사들이 불렀어요. 교회가 해방 직후에 한 3,000개 있었고요. 우리 한국은 선교사들은 훨씬 더 많았는데 이 소위 이 경상도 문둥이들, 전라도 거시기들이 너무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그거 안 받아들였어요. 다 옛날 성리학, 유교 이 정신이 훨씬 더 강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숫자가 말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더 작았어요, 남쪽이. 그런데 북한의 공산 정권이 들어서면서 교회를 핍박하니까 북한에 있던 사람들이 쫙 남쪽으로 내려와서 교회 짓고 그 세계에서 대형 교회들이 다 한국에 다 몰려 있잖아요. 그들이 엄청난 경제 부흥을 일으키면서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나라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상태에서 그렇다고 해서 북한에 있던 교회 성도들이 다 내려왔나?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거기 남아있는데 엄청난 핍박을 받으니까 이제 지하로 숨어들었겠죠. 자, 이거 하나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옛날 로마 시대에도 로마 황제들이 기독교를 엄청나게 300년 동안 핍박했어요. 그러니까 지상에는 기독교인들이 보이질 않아요. 근데 그들이, 여러분 로마에 가보신 분들 알지만 지하에다가 카타콤이라고 지하교회를 다 만들어 놔가지고 그 지하교회가 번성번성 해가지고 나중에 결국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거든요. 중국이 70년대 문화혁명을 합니다. 문화혁명. 문화혁명 70년대 초반에 시작할 때 중국에 들어와 있던 선교사들을 다 추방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 핍박하고 때려부시고 문을 닫게 만들어요. 그래서 10년 동안 엄청난 핍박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는 지금의 북한보다 더 심각한. 그래서 서구 국가에서는 야, 저 정도 핍박을 했으면 이제 중국에는 교회는 끝이다. 중국에 무슨 교회가 기독교인이 살아남겠느냐. 실제로 중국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온주라고, 온주라는, 여러분 온주 상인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온주? 그 사람, 그 시장이 중국 전인대, 전국 인민대에 나와가지고 큰 소리를 쳤거든요. 온주가 기독교인이 제일 많은 도시였어요. 근데 우리 온주에는 더 이상 기독교인은 한 사람도 없다. 다 박멸했다. 박멸. 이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문화혁명 79년대 미중 수교를 하고 문화혁명이 끝나고 이제 중국이 교회를 인정했어요. 교회를 인정하면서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10년 동안에 10배로 성장해 있었어요. 중국의 교인이 10배로 성장해 있었고 무려 온주 시민은 50%가 기독교인이 돼 있었어요. 50%. 북한 저렇게 핍박하는 것 같아도요, 모릅니다. 그 지하에서 어떤 사람들이 살아남아 있을지. 세계 역사 속에서 교회가 핍박에 의해서 사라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더 핍박하면 할수록 더 성장하는 것이 이 교회의 속성이고요.